현대미포조선은 조선 테마주 상승 모멘텀이 약화되면서 주가가 나흘째 하락하고 있습니다. 선박 수주가 전년 동기보다 줄었고 노사관계 악화도 투자 심리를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의 10월 21일 주가는 전일보다 3,500원 내린 93,400원의 장을 마쳤습니다. 이날 거래량은 45만 9천여 주로 전일보다 58%가량 증가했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의 21일 주가는 연초인 1월 3일에 7만원에 비해 33.43% 상승한 수준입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 지수가 25.95% 하락한 데 비하면 현대미포조선의 주가 상승이 두드러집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올해 9월까지 수주액이 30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4.52% 감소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조선업계의 인력난이 가중되는 가운데 현대미포조선은 파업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올해 2분기 실적을 집계한 결과 연결기준 매출액이 9,354억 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66억 원, 당기순이익이 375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의 연도별 실적은 아직 예전의 수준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지난해 매출액이 2조 8,872억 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2,173억 원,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1,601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적자가 발생하면 배당을 하지 않습니다. 최근 2년간 적자로 인해 배당금이 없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은 2013년엔 적자가 발생했지만 한 주당 800원의 배당금을 지급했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의 최대 주주는 한국조선해양으로 지분 42.4%를 갖고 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의 최대 주주는 HD현대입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외국인의 비중이 19.66%, 소액주주 비중이 46%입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지난 1년여간 외국인의 비중이 급속도로 증가했습니다. 외국인의 비중은 지난해 10월 1일 10.81%에서 올해 10월 21일 19.66%로 1년여간 8.85%포인트 높아졌습니다.
외국인은 지난 한 달간 주식을 22만 2천 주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이틀째 주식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개인은 주식을 3만 4천 주 팔았고 기관도 17만 7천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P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